씨발
일로와, 일로와. 뒤, 뒤, 뒤. 내가 보고 있어, 쟤. 쟤 진짜 미스 딜라이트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안 보여.
도그데이야.
뭐 너 뒤졌냐?
아니? 와, 씨! 놀래라.
야. 어? 오니짱. 오니짱 어디가? 그건 비밀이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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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살려줘, 제발. 아!
아, 오니짱 나야.
개 많아, 애들, 씨.
봐봐, 너 사람 보면 발작해가지고 달려든다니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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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.
무궁화 꽃이 피었.
어? 어, 야, 놀래라. 야, 이 새끼. 저게 안 보여? 자, 야, 10초, 10초.
와, 야, 뭐를?
아이, 빨리 튀라고.
아니, 와, 씨발, 니 왜 여기 있냐?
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앞에 도그데이즈 개새끼야!
도그데이즈?
<laughs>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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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입술을 존나 비임신, 너 뒤져라 그냥.
아하, 야, 야, 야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오지마, 이 개새끼야. 하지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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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
야, 너 오지마.
야, 야, 죽어, 이 새끼야.
너 오지 말라고.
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들려줘.
I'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, waiting for the summer, knowing there's nowhere.